네, 안녕하세요. 리비르입니다. 리비르의 기묘한 모험 이터널 모드팩. 이름이 왜 이터널인지 이제 알 것 같아. 정말 끝없이 플레이해도 끝도 없이 진행이 되, 되네요. 근데 이 얼음 블럭은 어디다 쓸 수 있을까? 그냥 장식용이었다고 한... 어? 블리즈 가루가 나온다고? 그건 또 꽤나 색, 신박하구만. 여기 무슨 구리, 길이 있는 것, 아, 길이 여기 위에 있구나. 아, 이번엔 또 가방 안 가져왔어. 아, 나 진짜 이거 진짜. 하, 나 왜 이러냐 진짜. 가방 필요할 때는 안 가져오고 필요 없을 땐 가지고 다니고. 지금 또 창고 가, 지금 가방 가득 차가지고 또 올라가야 돼. 하, 진짜 미치겠다 진짜. 아, 잠시만. 여기 나무가 있지? 나무 없냐? 나무 있을 텐데 분명히. 어, 나무 있다. 나 또 그거 아까 들고 다니는 그거 어디 갔어 또. 늘 들고 다니다가 필요할 때 없어. 잠시만, 이거 색깔이 뭐냐? 스캐너로 떠봐 이거. 어, 얘 안 뜨는데 얘는? 얘 광물로 치, 취급하지 않나봐. 이거 좀 감지하면 참 좋, 좋을 텐데. 일단은 주변에 다이아가, 다이아나 캐가지고 그걸로 돈 벌어먹고 살아야지. 뭐. 저쪽에 뭐 하나 있다.
어, 이 아래에 있다. 어, 정확하네. 스캐너? 여기다. 오케이, 정확하구만. 저기 또 팔다이아 같은 게 생기, 그렇게 생겨먹은 게 있다. 가자. 아까 이쪽에 또 노란색 보이더만 이게 그, 저게 그거였구만. 아이템 또 꽉 찼다. 가자. 나무 또 있으니까 상자 하나만 더 만들자. 근처에 있는 건 없네? 여기다. 어, 뭐야, 옆에 저게 있네? 던전이 있잖아. 오, 아래다. 결코 틀린 일이 없구만. 아, 좋아.
이 위에가 이제 던전일 텐데 별로 가고 싶지 않단 말이지. 아, 여기 용, 용암이다. 이거 조심해야 된다. 역시 육체, 유체 감지기도 달아놨어야 되는데 괜히 빼고 왔네. 저기도 팔 다이아 또 있다. 오케이, 다이아. 팔 다이아는 아니고 육 다이아구나. 어쨌거나 거의 다이아몬드를 그냥 진짜 이렇게 마음껏 꺼낼 수 있으니까 좋네. 진짜 이거 다이아 팔아가지고 그냥 먹고 살아도 되겠다. 이 스캐너가 그냥 진짜 최고구만. 오, 여기 또 전방에 다이아 발견. 이미 캔 건 좀 사라지지. 오. 여기다가 이제 그것만 추가되면 최고겠는데, 청금석 발라가지고 물량만 더 많이 짱짱하게 나오면은 대박일 텐데. 맞다, 그러니까 나 이거 스킬을 한동안 안 올리고 있었구나. Obsidian Smasher? 그게 뭐 어디다 쓰는 거야? 이것들을 이제 챙겨가자. 그래서 내려올 때 나무 좀 더 들고 오자. 뭐야? 큰일 났다. 몬스터 있어. 저 녀석이다. 오케이, 됐어. 저 멀리 갔어, 쟤. 오케이, 아침 됐다. <laughs> 아, 청금석. 청금석이, 아, 이백 원. 아, 좀 비싼데. 청금석을 구해야 되는데.
청금석도 좀 구하러 가야겠다. 일단은 어? 노비스 지팡이를 견습생 등급으로 강화합니다. 이것도 좋지. 어, 잠시만, 시간이. 다음 편에 이거 강화 한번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